다른 분들 보니까 막 새해 다짐도 하고 새해 막 계획도 세우고 막 이러는데 <laughs> 확실히 제가 많이 게을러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결혼하고 나면 그냥 이런 별 사건 사고 없고 별 이슈가 없는 게 진짜 행복하거든요. 작업실이 너무 좋다. 진짜 뻥뻥 뚫려가지고 속이 다 후련하네. 속이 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다. 그거 하셔야죠.
어제 하나도 못했어.
<laughs>
얘는 열량이 엄청 높다고 나왔더라.
네.
받았어요, 50원.
오.
아, 이게 쌓이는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내가 시간 막 이런 거. 아, 하루에 500원 되겠다.
불금! 해피, 해피. 매일 금요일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는 월요일도 회사가 쉬거든요. 1년 동안 쉬는 날이 지정 휴무일이 있어가지고 회사가 사실 개인 연차가 소진되는 부분이긴 한데 저같이 비서들은 사실 윗분이 쉬셔야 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윗분이 <laughs> 법인 휴무일로 강제로 쉬시니까 저도 쉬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물론 제가 원할 때 쉬는 건 아니지만 이 날짜에 맞춰서 뭔가를 계획할 수 있으니까 미리 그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가자. 우리 차 왔죠? 조심, 조심, 조심.
잘 가고 있습니다. 10분이면 가.
이야.
야싸 말이.
드라마 노래 그지?
잊지 말아요?
아니 이 노래
몰라, 남자 보니까.
맞는 것 같아. 서울에 또 세일 많이 하네 그지?
다른 걸 좀 하는데? 이번엔 뭔가 많은데 오빠? 아, 우리 그때 많이 샀었던 게 뭐? 세일은 안 해. 너무 속상한데?
세일할 때 세일.
포크 진짜.
있긴 있네요.
어디 있어요?
밀푀유로 먹을까? 별로였지 않나 밀푀유?
아, 왜? 밀푀유 별로야. 17,000. 이게 뭐지? 100g당 2980? 아니, 행사.
100g 나.
아, 그래.
아, 맛있겠다.
야, 세일 없이 산 건 오빠 사랑해서 사주는 거다, 진짜.
거기도 맞네? 그냥 노른자만 하면 돼?
아, 노른자로. 맛있는데?
상큼한 맛이 나네.
응, 그래야 맛있지. 이번에 추천받은 이마트 와인이거든요. 이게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지금 1위를 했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색깔은 굉장히 맑고 비슷한 느낌. 근데 향이 엄청 확 올라오네. 여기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어.
엄마, 엄마, 잠시만.
Cheers.
살짝 끓는데 물 살짝 넣을까?
응, 응. 좋아.
응.
얘 누구야? 선수들이야?
옛날.
아, 이거 괜찮다.
응, 맛있어.
근데 뭐 가격이.
아,
노른자랑
상큼한 맛이나?
간장이랑 섞으니까 너무 맛. 오빠 먼저 먹어.
아, 좋네. 맛있다. 많이 먹어야지.
가격 이제 정상적으로 올려야죠. 어제 어차피 그 이벤트 오늘이 마지막이다라고 다 공지를 했기 때문에 단골 해야 되겠지? 네,
상큼하니까 오빠 화이트와인 너무 잘 어울려.
이렇게 발라고 거기 그 메인 자리에서 어차피 많이 유리잔 1호점에 저희가 싹
너무 잘 어울린다 화이트와인. 행복해. 아, 이런 먹는 맛에 사는 거지.
아, 그래도 유리잔에 창
별거 있나 인생. 아, 맑다 맑아. 이거는 맛이 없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있다고 하기도 애매한데.
난 맛있어.
나도 맛있어. 이래서 맛있어 오히려.
아니, 살짝만 짠기가 있었으면 좋겠어.
싱겁지? 그럼 간장 살짝 넣으면 되는.
와, 맑은 맛이 너무 맛있는데?
없어지니까 너무 편하다.
살짝인데?
소떡 소떡 소떡.
설마 얘 돈 좀 꽤 벌겠는데?
아, 소떡소떡 때문이야. 갑자기 너무
헤비 끝.
비빔밥 안 나갔습니다.
아.
와. 세이.
너무 맛있어.
세이도 먹어.
아.
이거 솔직히 진짜 이거 이렇게 불가능한
이게 진짜 진짜 이거 치킨을 대체할 만한.
Gracias, gracias.
또 가져온대.
걔 또 어디서 받았대?
아니, 저
소주를?
소주, 소주.
다 해주네. 아, 못해. 짠! 한 주에
짠!
우리 여보는 이거.
아, 맛있다.
진짜 눈치 빠르다.
존박은 그냥 회사 다녔어도 잘 됐을 거야.
월에서 잘 썼어.
응. 똑똑해. 나 진짜 저런 애랑 결혼해야 돼. 아니야.
예?
아, 그런 뜻 아니야. 진짜 미안해. 저 뜻이 아니라. 존박이랑 결혼하면, 그러니까 저런 빠릿빠릿한 사람은 뭘 해도 잘 되는. 머리가 진짜 많이 자랐죠?
아, 추워. 아, 너무 추운데? 아, 진짜 차 안도 춥다. 확실히 밖이 너무 추우니까 지금 영하 7도인데 차 안도 춥네요. 원래 금방 따뜻해지는데.
와, 바로 3,000원.
지금 클렌징하고 나왔는데요. 눈썹이 진짜 자연스럽지 않나요? 이제 짱구 느낌은 다 없어졌어요.
방콕에서 사온 밀크티거든요. 이렇게 낱개 포장으로 되어 있는데 맛있어요. 붉게. 여기 너무 좋은데 언니 야외가 오히려? 저기 노래가 너무 시끄러워. <gasps> 너무. 우리만의 공간이라 너무 좋은데 나는.
좋다.
전세냈어. 너무 좋아.
보인다.
너무 내 스타일이야. 싫어서 그런 거래. 너무 예쁘다.
응.
인물 그거야. 시네마틱. 언니도 꺼내줘. 찍어줄게. 언니도 이렇게.
장난 아니야.
내 스타일이야.
미쳤다. 너무 상큼해. 장난 아니지?
맛있다.
행복하다.
집이다.
이런 상큼함이 필요해. 아, 너무 상큼한데?
너무 맛있는데?
응. 맞아, 맞아.
드디어 모모가 내려와.
미미, 야, 미미?
미미?
모모.
모모.
모모 미용해주겠네?
모모 새끼. 모모 미용도 하고 씻기고.
딱 정석 담백해.
맛있지?
내 스타일이야. 집에서
응. 오븐에 들어갔다 나와야 되나 봐.
오븐 치즈처럼.
어?
미니 트레이.
짱 귀엽다 이거.
아, 그치? 너무 귀여워. 술잔. 귀여워. 좀 종기탱인데? 아, 이거 다 인센스. 어? 이건 진짜 술잔. 23,000원인데?
이거 쳐다보는 거 봐. 진짜 귀엽다. 이거 뭔데?
네코, 네코. 술잔.
먹으면 고양이가 진짜.
이거 봐. 노즈워크 장난감이래.
이게?
노즈워크 장난감이래. 아니야, 색깔?
피자도 있어.
너무 비싸요. 29,000원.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신기하다.
내가 이렇게 계속 돌려야 돼?
어.
근데 내가 아는 노래가 아니야.
컵 예쁘다.
응.
집에 컵이 넘쳐나. 트레이 겁나 이뻐.
귀엽다.
괜히. 이거 뭐야? 아, 이런 거 난 좋아. 필요 없는데 필요한 거. 비싸. 이쁘는데 확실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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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그래서 65,000원. 귀엽지?
65,000원?
응. 이거는 살만하다.
괜찮네.
이거 다, 세트로 해서.
어머, 너무 귀엽지, 철판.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하다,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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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빛이. 우와. 우와, 나비가 뭐야?
머리 좋다. 어잉, 드디어 입장. 와, 근데 진짜 오래. 까꿍. 미. 고양이 너무 귀엽다.
음, 어, 그러네. 느낌 있다.
진짜 일본 같아. 우와. 우와. 우와.
아니, 음식이 나와야 되는데, 그치?
짠, 이거.
짠!
그거 안 해?
나 원래 어묵 좋아하거든? 근데 남편이 어묵 안 좋아한다?
진짜?
웃기지? 부산 남자가. 응! 안 좋아해. 떡볶이 먹잖아? 어묵 빼고 먹어.
희한해. 부산 어묵 유명한데.
응. 나 좋아하거든. 응. 가리는 거 술.
그치 뭐.
술 못 먹어.
아, 나는 술 못 먹는 남자 못 만나.
같이 못 먹으면 상관없는데 조금은 즐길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지.
나 아예 못 먹으면 쟤 노잼.
다 닭이야. 어, 부위를 알 수 없어. 그거 딱 그거 같은데? 안심 같은 거? 가지기를 살짝 빼놔.
아, 뜨거. 음.
좀 짜?
아니? 아, 좀 짜.
짜면 물 좀 넣어.
조금.
물 넣어, 그러면. 정수기 물 오빠. 짜게 먹지 마.
오늘 그냥 딱 그거 먹고 싶거든. 선지국밥. 오, 괜찮다.
오늘은 진짜 라이트한 저녁 식단을 할 거거든요. 이렇게 알배추 스테이크를 할 거예요. 알배추 스테이크 일단 이렇게.
응.
음!
너무 맛있어?
무슨 일이야?
와, 양 엄청 많아, 이렇게 약간.
어깨 대고 먹는 거야.
천천히 먹어.